예, 창세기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낳을 때에 백세라. 사라가 가로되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가로되 사라가 자식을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예, 이, 이게 사라의 이야기인데, 사라가 이삭을 탁 낳고 그 기쁨과 그 의미에 대해서, 사라가 이삭을 낳은 그 내막에 대해서, 배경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요. 아버지. <laughs> 아버지, 이렇게 지금까지 세상을 살아오시는 그 세월이 있잖아요. 저기 현, 현대 아파트 경비도 하시고, 과자 일도 하시고, 또 경비도 이제 그 마치시고 나서 또 이제 계속 이제 은퇴하셔가지고 집에, 집안에 계시잖아요. 이 세월이 어떻게 느껴지세요? 가만히 생각하면 세월이 빨리 간 것 같아요? 늦게 간 것 같아요?
정신없이 빨리 간 것 같다.
<laughs> 정신없이 빨리 갔죠. 맞아요. 아버지 연세가 어떻게 되죠? 올해?
칠십팔 세냐, 칠십구 세냐.
아니, 아버, 아버지가 사사년생이니까 사사년생이라고만 생각하면 올해 팔십이세요.
어.
사사년보다 네 살인가 세 살 더 많으시죠?
응?
사사년생보다 삼 년인가 더 일찍 태어나셨죠?
팔십셋 지금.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아버지가 팔십삼 되시는 거예요.
팔십셋이라기는 무슨 뭐 자기 나이도 모르고
아, 내 주민등록은
네.
주민등록에 사사년생이니까 자기 나이가 줄였으니까.
그러니까 팔십삼 년의 세월이 눈 깜짝할 새처럼 빠르게 싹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게 빠르게 지나갔다는 게 뭐냐면은, 저도 지금 이제 오십 대 초반인데 오십 년이 금방 지나가네요. <laughs>
그럼 오십 그래도 지금이 제일 못 올 때야.
그래요?
오십만 넘어져 봐.
음,
오십다섯만 넘어지면 금방 육십 대 버리지.
그렇죠.
아이고 참.
이게, 이게 지, 아버지 지난 생활, 세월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게 꿈처럼 느껴지지 않으세요? 꿈, 네.
그랑 꿈같이 없었어.
그 아버지 베트남전 참전하실 때 나트랑 해변으로 이렇게 상륙하셨잖아요. 백마부대, 백마부대 대원으로 이렇게 상륙하셨잖아요.
음,
그때 막 어, 어디서 총알이 날아올 줄 몰라가지고 막 무서웠잖아요. 그죠?
그래.
네. 근데도 그 두렵고 무서운 중에도 나트랑 해변이 어때요, 아버지? 바다가 그 해안이 매우 넓고 말할 수 없이 저 푸른 바다가 펼쳐지잖아요.
말할 수 없지. 그럼.
네. 그런 거 생각해보면 그때는 당장 죽을까봐 총알이 날아올까봐 두려워서 이렇게 떨었지만 그 해안을 바라보면 쫙 펼쳐지는 그 순간 그 영상들이 기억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해보면 목숨이 경각에 달리긴 했었어도 꿈처럼 영화 속의 한 장면 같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노래를 하나 부르려고. 음, 그 왜 조용필의 그 노래가 허공이라고 있어요. 허공. 그 제가 한번 짝, 짤, 짤막하게 한번 불러볼게요. 꿈이었다고 생각하기엔 너무나도 아쉬움 남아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엔 너무나도 멀어진 그대. 조용필 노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노래 들으면 이 사람이 인생을 진짜 제대로 진짜 깊이, 깊이 인생을 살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 근데 성경도 성경도 인생이 꿈과 같아요. 어, 야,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한번 보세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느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때 인생이 잠깐 있다가 새벽, 새벽 안개처럼 싹 왔다가 햇빛이 비치면 싹 사라지는 안개와 같대요. 인생이. 근데 왜, 왜 인생이 꿈과 같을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왜 인생이 꿈과 같처럼 살고 나면 지나가면 꿈같이 어, 절, 그 순간에는 절박하고 어, 너무나 긴급하고 위급한 일들이었는데 지나고 보면 그 시간들이 아련해지고 뭔가 아늑해지고 아삼삼해지고 아련해지잖아요. 그러면서 또 큰 아쉬움에 막 이렇게 어, 아쉬움, 진한 아쉬움이 한, 가슴 한쪽에 이렇게 남아있단 말이죠. 왜, 왜 인생이 이렇게 아쉬움이 많을까요? 이게 인생에는.
죽음이 다가오니까 그랬지 않을까?
그렇죠. 정답입니다. <laughs>
죽음 때문에 다 아쉬운 것밖에 남을 수밖에 없는.
그렇죠. 죽음 때문에 인생이 죽으니까 죽는 그 상황으로 계속 몰려가니까 지나갔던 일들은 다 아쉬워지고 다 꿈 같아지고 안개처럼 싹 흩어진단 말이에요.
죽음이 다가와도 우리가 사, 다시 살아나서 이성을 산다면은 그런 게 두려움이 없는데 이, 이, 이성을 떠나야만 되니까
네. 그렇죠.
이제 죽음으로써 우리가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는 세상이 있으니까 그건 우리가 바라보는 거지고 우리 믿는 사람은 또 안 믿는 사람은 그냥 너무 허무한 거지.
네. 그렇죠. 하, 너무 잘 얘기하시네. 정답이에요. 아버지는 뭐가 제일 그 아쉬움으로 남으세요? 지금까지 살아온 시절 속에. 아쉬웠던 거. 아, 이건 아쉬웠다. 그런 거
생각 안 해봤어.
생각 안 해보셨어요? 후회되는 거 없어요?
응?
후회되는 거. 아, 그랬어야 되는데 그때.
아, 다 후회되는 일이지 뭐.
<laughs> 다 후회가 되죠. 아유 진짜. <laughs> 맞아요. 후회가 안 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늙고 결국 이게 늙고 병들고 아프고 죽어가니까 살아온 세월이 꿈 같은 거예요. 이게 꿈 같은 게 별, 왜 그냥 그런 게 아니라 아, 인생이라는 게 죽어가니까 인, 살아왔던 시간들, 순간들, 큰 모든 것들이 사라져가고 아쉬워져가고 흘러가 버리고 흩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인생이 꿈과 같아요. 살아왔던 날들도 살아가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도 다 물거품처럼 뽕뽕뽕 사란단 말이죠. 근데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뭐냐? 성경은 꿈이 아닌 거, 꿈 같지 않은 게 있대요. 꿈 같지 않은 거, 꿈이 아닌, 꿈이 아닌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해 진짜 현실인 게 성경에 있대요. 그게 뭘까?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 바로 그러한 사실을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예수를 믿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꿈이 아닌 것, 사라지지 않는 것은 뭐냐? 그거는 죽음을 이기는 거란 말이죠. 죽음을 이기는 것. 그러니까 죽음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꿈으로 만드는 것인데, 우리가 살았던 모든 순간들, 우리가 이루었던 모든 것들을 안개처럼 흐트려 버리는데, 실상은 뭐냐면은 그 죽음 이기는, 이기는 것, 죽음을 이기는 생명이야말로 실상이다 라는 거예요. 이게 꿈이 아니다. 안개가 아니다. 어, 죽음이 이기는 것은 영원한 거다. 이런 말씀을 성경은 하는 거예요. 자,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보면요. 제가 읽을게요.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니. 우리 아버지 왜 한창일 때 아버지 이십, 삼십 대 활짝 피웠잖아요. <laughs> 예? 어머니도 <laughs> 이십, 삼십 대, 어머니는 결혼을 일찍 하셨지만 이십, 저도 막 이십, 삼십 대는 활짝 핀단 말이죠. 근데 그, 그러, 그러다가 어느 한순간 꽃 같은 우리 인생이 져버리고 시드는 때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꿈이죠. 꿈을 팍, 꿈을 몽글몽글 피워놨다가 피웠다가 그 꿈이 깨지는 때가 온단 말이죠. 그런데 인생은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이건 뭐예요? 아, 인생은 꿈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현실이다. 이러는 거죠. 현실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다. 그냥 막연하게 막연하게 하나님 말씀이 현실이다, 인생은 꿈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살아온 세월 속에서 인생을 느껴보니 아버지의 어, 삶, 아버지의 인생살이 속에서 제가 의타, 의지해서 생각해보니 아, 진짜 하나님 말씀이 맞는 것 같다는 거죠. 인생이 붙을 게 없, 붙들려고 해도 붙들 게 없고, 붙잡아도 붙잡아지지 않고, 잡은 것 같아도 다 스르륵 빠져나가더란 말이죠. 우리가 붙잡을 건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인생은 원래가 꿈이에요. 원래가 꿈이고, 꿈이기 때문에 인생에서는 꿈밖에 못 꾸는 거예요. 인생은 꿈이니까 꿈밖에 못 꿔요. 꿈에서는 현실이라는 게 나올 수가 없어요. 콩을 심으면 뭐가 나요, 아버지? 콩을 심으면 뭐가 나요?
콩나지.
<laughs> 팥을 심으면 뭐가 나요? 꿈을 심으면 뭐가 나요?
꿈?
네, 꿈을 심으면 뭐가 나겠어요?
꿈이 나게.
그렇죠. 꿈이 나요. <laughs> 잘하시네.
인생을 심으면 인생이 나는 거예요. 진리죠. 이게 진리잖아요. 마찬가지로 인생은 죽음밖에, 죽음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인생이 죽음을 심으면 죽음밖에 나오는 게 없어요. 늙음 속에서는 늙음을 이기는 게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면 인생이 캄캄해진단 말이에요. 아버지가 저를 낳으셨지만 저도 뭐예요? 아버지의 꿈이죠. <laughs> 저도 아버지의 꿈이에요. 네. 제가 또 은율이 한율이 낳았지만 은율이 한, 저, 은율이가 한율이가 저의 꿈이잖아요. 또 은율이도, 은율이도 한율이도 누군가의 꿈을 또 낳을 거란 말이에요. 저도 이제 막 이제 오십이, 오십 대 초반이지만 어, 머리가 빠지고 어, 노안이 오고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학원에서 아이들 수업하고 있으면 하, 보기가 어려워. 이 그러면서 아, 나도 내 인생도 이게 꿈이구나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기를 낳았대요. 아브라함과 사라도 아브라함이 백 세, 사라가 구십 세. 완전히 그냥 완전히 꽃, 꽃이 시든 것처럼 확 시들어버리고 꿈이 깨진 것처럼 깨진 한 순간이 그 백 세의 나이잖아요. 백 세에 무슨 꿈이 아닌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백 세가 되어서 무슨 뭐 현실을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그냥, 그냥 꿈처럼 어, 내가 살았구나. 아, 꿈처럼 죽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아브라함이 그 늙은 나이에 무슨 아기를 낳으리라 이런 생각을 했겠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정말로 백 세가 되어서 이사악이라는 아기를 낳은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죽음에서 생명이 나왔다는 말이에요. 늙고 죽은 몸에서 산 생명의, 생명의 아기가 이렇게 태어났다는 말이에요. 콩을 심었는데, 콩을 심었는데 <laughs> 콩이 안 나오고 팥이 나왔대요. 이상하죠? <laughs> 딸기를 심으면 딸기가 나와야 되는데 수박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죽어가는 아브라함 몸에서 나올 수 없는 게 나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죽은 것 같은 몸이었지만 생명을 낳았다는 거예요. 이게 아, 부활의 신비예요. 이게 말씀의 능력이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죽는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리니 썩을 것으로 썩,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성, 심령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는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예, 바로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자의 부활이라는 것은 썩음을, 썩을 몸에서 썩지 않은 게 나오는 거고, 욕된 것에서 욕되지 않은 영광스러운, 욕되지 않은 영광스러운 것이 나오는 거고, 약한 것에서 강한 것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한 것이 강한 것이 아니라 약한 것이 낼 수 없는 걸 내는 게 부활이다. 썩을 몸이 낼 수 없는 걸 내는 게 부활이다. 죽을 몸이 나을 수 없는 걸 낳은 게 부활이다. 그러니까 이삭이 태어났다는 건 뭐예요? 부활이라는 거예요. 아, 아브라함이 죽음을 이기고 한 생명을 얻었다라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은 그 생명과 함께 다시 사는 거거든요. 아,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사라가 이삭을 낳은 이야기는 결국 죽음이 생명을 이기는 부활에 관한 이야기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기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지금 늙고 쇠하지만 말씀을 믿으면 어때요? 말씀의 생명이 아버지의 약함을 이기고 아버지를 다시 살린다 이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 사라가 이삭을 낳은 그 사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사라가 아기를 낳을 수 있으리라고 기대할까요? 못할까요? 못해요. 기대할 수가 없어요. 누가 아브라, 백 세나 되는 아브라함과 구십 세가 된 사라에게서 그 아기의 생명이 태어날 날이라 생각이나 할 수 있겠냐 말이죠. 없는 거예요. 누가 이 연약한 아버지의 <laughs> 늙고 쇠한 몸에서 생명이 나리라 기대할 수 있겠어요? 그럴 수가 없단 말이죠. 사람, 이 세상 사람도 누구도 그런 기대조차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이지만 또 가로되 사라가 자식들을 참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으리요. 아무도 그럴 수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내가 아, 자식을 낳으리라 기대할 수 없었고 바랄 수도 없었다. 그리고 사라와 아브라함 자신도 전혀 전혀 기대할 수 없었다. 그런데 우리를 이기고 우리의 사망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셨다. 사라가 하는 말은 이거예요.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그러니까 사라가 아기 이삭을 낳은 그 사연, 그 내막을 죽음을 이김이라는 차원에서 듣는 자들마다 사라와 함께 웃는다는 거예요, 아버지. 사라와 함께 그 아기의 태어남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 태어난, 태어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죽음을 이김이라는 차원에서만 사라의 소식은 우리의 소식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이, 이, 이 사라의 소식을 어, 전할 때 이 사라의 소식이 아버지에게 생명이 된다는 거죠. 생명의 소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소망을 갖는 거예요, 아버지. 아브라함과 사라의 늙고 나약한 육신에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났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늙고 쇠한 아브라함에게 아기 이삭을 주셨구나. 부활의 아기를 주셨구나. 아, 늙어가는 나의 몸에도, 죽은 내 몸에도 죽어서 화장해서 뼈가루를 이산 저산 다 뿌린다 해도 아버지, 아버지로부터 하나님께서 생명을 얻어내실 거란 말이죠.
아멘 해요.
아멘.
<laughs> 왜 맨날 그 우리 아버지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부활 얘기하면 야, 사람 다 죽어서 화장해서 뿌려버리면 어떻게 사, 다시 사냐 그러셨거든요. 옛날에. 기억나세요? <laughs> 근데 그래도 상관없대요. 그래도 하나님은 죽은 자에게서 그 사망을 이기고 한 생명을 얻어내신다는 거예요. 그러, 그 얻어내심으로 아버지도 살고 어머니도 살고 저도 살고 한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다 사라처럼 와, 우리가 살았다 하면서 웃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사라의 소식, 아니, 아브라함의 소식을 우리가 들어야지 소망이 생기잖아요. 아우, 나도 살겠구나. 내가 죽어도 살겠구나. 약해도 내가 살겠구나. 백골이 진토가 되어도, 그 시 있잖아요.
있지.
정몽주의 시. 백, 어? 백골이가 진, 백골이 진토가 되어도 넋이 없어도 죽음이 그냥 소멸, 완벽한 소멸에 이르러, 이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생명으로 나타나겠구나. 이걸, 이 말씀을 우리가 소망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저는 음, 어쨌든지 아버지께서 그냥 지금, 지금 이러한 때에 아, 소망 하나 얻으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laughs> 아멘이시죠?
아멘해요.
응?
아멘해.
아멘. <laughs>
<laughs> 네. 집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또 이 시간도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듣고 배웠습니다. 아버지, 참으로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죽음을 맞이할, 맞이해 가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죽음으로서 끝나지 않고 오직 죽음으로서 다시 사는 생명의 생명의 생명을 더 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라가 참으로 이삭을 낳고 기쁨으로 웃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 웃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말씀을 여러 많은 사람들이 듣고 깨달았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아버지, 모든 듣는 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